아휴, 전화가 왔네. 아이고 참. 아휴. 엄마, 나 주말에 교회 가도 돼? 왜? 애들하고 다 같이 교회 가기로 했단 말이야. 아니, 거기 목사님이 그날 징거버거 세트 준대. 아, 왜? 나도 먹고 싶다고. 다 했어. 오늘 아침에 108배 다 했다고. 반야심경도 다 외웠다니까? 마하, 봤냐, 봤다, 봤다고, 밀다, 끌다, 땡기다. 엄마, 자꾸 이러면 집에 있는 불상 마리아상으로 다 바꿀 거야. 씨. 아, 진짜. 씨.
으르렁대 으르렁 으르렁 으르렁대 한 번만 으르렁 대면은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 주랴. 강영우 아저씨한테 혼나. 나도 으르렁 대지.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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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면 이빨 보이면 나도 개술 먹으면 으르렁 대.
예, 어머니. 아, 제가 알아서 한다고요. 아, 왜 자꾸 제 일을 간섭하세요? 제 인생 제가 알아서 살 겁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신경 쓰지 마시라고요! 아! 아! 엄마! 아!
저 안녕하세요. 주차만 어떻게 해주시면.
아, 주차요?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예요?
차 이건데 주차를 <laughs> 잘 못해요.
아,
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여기다가만 그냥 박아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옷을 예, 들어드릴까요? 아, 또 옷을 더우신가?
네, 여기, 예. 네.
괜찮.
네. 차라서.
아, 처음 봤어요.
네, 제가 솔직히 잘 몰라, 차 잘, 운전 잘 못해가지고.
아, 운전을. 아, <laughs> 감사합니다. 사진 찍었어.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여자. 아까 여자. 아까 언니였는데. 여자분 먹고서.
저기 죄송한데 저 이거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전화 한 통화만 돼요.
어, 여보세요? 아니 폰이 꺼져서 연락 안 됐다고. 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 욕을 해? 아, 내가 일부러 안 했다고? 아, 그런 거 아니라. 아, 몰라, 나도. 아이씨.
이빨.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몰래카메라.
아, 뭐 하는 거냐고, 씨발.
진짜, 여기 폰 여기 있어. 진짜.
올라갑니다. 3층 문이 닫힙니다.
우리 집은 맨날 홀로 있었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어머니는 십자 드라이버, 나는 그냥 드라이버.
아, 미안해.
아이, 얘 존나 없네. 아!
아, 감기가 너무 심해.
아!
아.
냄새나! 아씨.
재채기가 냄새 나죠? 냄새 안 나요?
재채기가 무슨 냄새가 나, 씨. 점심에 간장게장 먹었냐? 아!
간장새우 먹었어.
아니, 그러면 알아서 입을 가리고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아, 얘 존나. 아!
저기 혹시 지나가는 중생이온데 여기 맛있는 고깃집이 어딘지 알고 계십니까?
고깃집이요?
예, 고깃집이 맛있는 데가 있다고 들었는데 이거 런치가 끝나기 전에 빨리 조져야 되는데 어딘지 알고 계십니까?
저쪽에 무한리필집 있어요.
아, 무한리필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새해도 됐고 제가 하는 일 잘 되라고 불경 하나 외워드려도 되겠습니까?
불경이요?
예, 예.
네.
예. <clears throat> 마하 봤냐 봤다 봤다고 밀다 끌다 땡기다가 한 잔에 에헤 에헤 술이 술이 마 술이 술이 마시고 싶다 술 좀 사봐 술이.
엄마. 어. 나 이번 주에 나이트 가도 돼? 아, 왜 안 돼? 아, 숙제 다 했어. 어? 아, 엄마도 지난주에 나이트 갔잖아. 8번방에서 부킹 엄마가 들어왔잖아. 아, 왜 안 돼? 아, 양주 얼음에 희석해서 먹을게. 아, 짧은 치마 입은 여자 안 만난다고. 그 엄마랑 또 같이 가, 나이트를. 나도 내 친구들이랑 내 시간이 있다고. 엄마 자꾸 이러면?
나 오늘 엄마 아빠랑 사이에서 잘 거야. 가렸다.
가렸다.
왜 안 주워? 아무도 안 주워.
아씨. 죽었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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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가 챙긴 거야?
아니 저 모자 안 쓴 아이. 후드 안 쓴 사람이 죽었어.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아, 근데 10,000원 어디 갔어? 10,000원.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10,000원. 씨. 어떤 새끼가 또 주워간 거야?
고개
정신 나간 새끼 이거. 찾아다가 나 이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오는데 차 너무 많이 막혀가지고 좀 늦었어요. 오늘 근데 그거 물건 하신 분 맞죠? 팔기로 하신 분.
물건이요?
네, 오늘 안경 파신다고 해가지고 이거.
저희 아니에요.
맞으신 거 아니에요? 맞는 거 같은데?
저희 올린 적 없습니다.
아니 그래가지고 이거 100만 원에 파신다 해가지고 뽑았거든요 지금.
아직 안 오신 것 같은데.
아니 맞는 거 같은데? 이 안경인데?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제가 얘기했어요.
맞죠, 맞죠?
네.
이거 100만 원에 파신다고.
네.
예. 그래가지고 이거 올린 건데.
맞아요.
예.
네.
중고나라에 올리신.
아, 네, 중고나라에 올렸어요.
번개장터에 올렸는데.
아, 중고장터에 올렸어요.
맞죠, 맞죠?
네.
어제 말씀하신.
아, 어제 맞아요.
저 이틀 전에 했는데. 그렇지. 아니 12시 지나서 어제 맞을 거예요.
아, 네, 어제.
그 어제 이거 안경 한번 보일 수 있을까요, 이거?
아, 네.
루이비통 거라고 해가지고 한번 돈 한번 세워보시고. 잠시만, 여기 다이소라고 적힌 거 뭐예요, 이거? 다이소 요 세 글자 이거.
루이비통.
맞죠? 루이비통 맞죠, 이거?
루이비통이에요.
맞죠?
네.
왜 다이소로 돼 있지, 여기? 잘 쓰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안 올렸잖아.
아니, 내가 올렸어, 어제.
예, 저희가 안 올린 것 같은데.
아, 안경 바꾼다며.
오, 괜찮으세요? 아유, 주워드릴게요. 오씨! 뭐야? 뭐야? 이재훈 목사라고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모르는데.
아이고, 이거 큰일일세. 아유, 참나 이거. 아니, 다름이 아니라 그 목사가 저한테 자꾸 민머리, 대머리, 빡빡머리 뭐 이렇게 놀려가지고, 야이씨, 그럼 나랑 현피 한번 뜨자 이러니까 알겠대요. 아이 참나. 아, 실은 제가 또 소실적에 한 주먹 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 이게 또 이크 에크 이크 에크.
아이 차타 타다타. 아, 뭐 이 정도인데 제가 목사랑 싸우면 이길 것 같습니까?
그냥 이거.
아, 예. 아이고, 이것들 다
물 드셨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물 몇 잔 먹었어요? 물 몇 잔이나 드셨어요? 정신 차리고!
한 잔이요.
한 잔이나 먹었어요?
네.
한 잔 다?
네.
혀 내밀어요, 혀. 일단 혀를 퐁퐁으로 닦으면서 처치를 할게요.
네.
혀 내미세요.
네?
네, 입에 마셔요, 마셔. 가글, 가글! 가글, 가글! 가글 하라고, 가글! 아, 됐어. 세수, 세수해요, 세수! 세수하라고 중금속이 묻었다고요! 세수, 흥! 코 풀고 흥! 흥하고 흥! 흥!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됐어요?
네.
지금 봐봐요. 소리 잘 안 들려요?
아니, 지금 약간 여기요.
어디야? 뭐가 여기에요?
아, 참 이상한데.